제가 이게 부족한 제가 발제를 맡게 돼서 참 이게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저는 이게 어르신들이 뒤에 서 있길래 앞에 안 앉고 뒤에서 이게 계속 서 있었는데 발제는 이게 앉아서 하게 돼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저는 이게 그 문 대통령 지지율이 한 팔십 퍼센트 오르내릴 때 그때도 이게 저는 사십일 퍼센트다. 왜냐하면 이게 그 제가 보기에 대통령 선거 때 찍은 사람이 사십일인데 안 찍은 분이 이게 지지할 리가 있느냐. 그때도 이게 사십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보면 이게 지지율이 급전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저는 지금 지지율은 뭐 수치는 이게 오십 퍼센트 나오지만 제가 보기에 이십, 삼십 정도 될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일단 이게 제가 그 발제하면서 가장 이게 고민하는 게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인데, 저는 이게 그 제일 앞에 그 서론 부분에 그 춘추 전국 시대의 그 제자 백가 중에 묵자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게 뭐라고 했느냐면 항상 이 그 한 눈으로 보는 것보다 이게 두 눈으로 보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거 한 귀로 듣는 것보다 두 귀로 듣는 게 좋다. 이 말이 이게 정치는 천하의 민심을 두루 들어야 됩니다. 근데 문 대통령은 어떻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용어, 용어를. 예, 알겠습니다. 예, 현 정권으로. 그런데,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제가 보기에 그 현 정권은 끝없이 이게 그 태극기 민심은 폄하하고, 오로지 그 촛불만 떠받드는, 따라서 이게 그 두두 귀로 두 눈으로 보는 게 아니다. 이런 이게 그 독선과 뭔가 이게 그 불통, 오만, 저런 게 무능, 실정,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지금 지지도가 급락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걸 이게 앞부분에 쭉 그 실정을 써놨는데, 그런데 제가 이제 그 가장 문제의식을 느끼는 거는, 그렇다면 이게 왜 야당의 지지율은 뜨지 않느냐. 예를 들어 이게 그 현 정권에 대한 지지도가 급락하면 반드시 이게 야당의 지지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이게 꿈쩍도 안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그 백십 석이 넘는 자유한국당이 정의당보다 오히려 이게 낮은 지지율이 나오는 것도 상당히 많이 있다. 이게 뭐 때문이냐. 그래서 이제 그, 그 다음 페이지 있지만 저는 이게 그 토인비 이분에게 그 경구를 소개했는데, 제가 보기에 지금 우리 이게 보수 우파 야당들은 너무 이게 절박감이 부족한 게 아니냐. 뭔가 이게 그 어떤 이게 역사 속의 성공, 대부분 이게 절박감 죽을지도 모른다는 여기서부터 놓고, 대부분 이게 실패는 뭔가 이게 찬란했던 시절에 대한 향수에서 비롯된다. 근데 지금 야당은 이게 웰빙에 젖어서 너무 이게 그 절박감이 없다. 그래서 이게 제가 예를 들은 게 바로 이게 백남기 그분하고 저번에 그 탄핵에 반대하다 정말 이게 그 순국하신 애국 국민 네 분, 거기에 대한 이게 대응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제가 보기에 백남기에 대해서 정말 이게 좌파들이 얼마나 이게 몇 년 동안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습니까? 제가 보기에 평택 자동차 노조 탄압, 이것도 이게 재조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이나 바로 이게 보수 야당들은 뭘 하고 있느냐? 네 분이 이게 돌아가시면 그것만 해도 탄핵 사유입니다. 근데 과연 이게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느냐? 이런 이게 절박감의 부족이 근본 원인이 아닌가. 이걸 이게 그 처음에 그 문제 제기해서 쭉 썼고요. 그럼 이게 두 번째로 저는 이게 그 지금 이게 우리가 그 보수 우파가 상당히 그 좌파에 비해서 좀 이게 고전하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는. 그럼 이게 그 원인이 뭐냐? 제가 이제 그 고민해 본 거는 세 가지 문제를 제기했는데, 바로 이게 교육, 그리고 이제 그 언론, 그리고 이제 그 역사에 기울어진 운동장. 제가 보기에 그 이 세 가지는 근본적으로 이게 토양에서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교육이 거의 이게 제가 보기에 구십 퍼센트 이상 전교조, 완전히 좌파 교육이 장악해 버렸습니다. 그럼 이게 어릴 때부터 건전한 이게 가치관이 형성돼야 되는데 끊임없이 이게 전교조 교사들에서 이게 왜곡된 역사 교육을 받으면 과연 이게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이게 문제의식을 제기했고, 그리고 이게 두 번째는 언론입니다. 제가 보기에 여기도 언론인들 많이 나왔지만 정말 이게 공영 방송이 어떤 이게 그 좌파 노조에서 강경 노조에서 완전히 장악돼 버린, 따라서 이게 언론이 너무나 이게 공정하지 못하고 기울어져 있으니까 이게 바로 또 두 번째 원인이 아닌가, 이걸 제기했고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가장 이게 좌파가 판치는 게 역사입니다. 역사. 제가 보기에 박 대통령 국정교과서 만들려도 집필진이 없을 정도로 특히 이게 좌파 사이비 역사학자들이 판을 치고 있으니, 그럼 이게 그 국민들이 끊임없이 왜곡이 돼서 의식이 이 세 가지 기울어진 논장이 저는 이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아니냐. 따라서 이게 그 보수 우파가 정말 이게 재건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게 교육 현장, 여러 가지 이게 그 애국 시민단체들, 교육단체들이 많거든요. 이분들에게 끊임없이 좌파 그 역사 교육 왜곡된 걸 비판하고, 그다음에 이 언론에도 오늘 노신 분들처럼 정말 이게 그 자유 공정 언론을 싸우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분들에게 지원하고, 그다음에 역사에서도 정말 이게 고군분투하는 제가 잘 아는 이게 그 이명희 교수님 같은 분, 정말 이게 역사책을 썼지만 채택이 하나도 안 됐어요. 이런 분들에게 끊임없이 우리가 지원하고 밀어주는 이게 그 두 번째 필요한 게 아닌가, 이걸 이게 이 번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특히 이게 역사 부분에서 제가 이게 강조하는 게 저는 이게 역사에 무지한 사람보다 역사를 이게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더 문제다. 대표적인 게 뭐 문재인, 또 이게 이재명 이런 분들이 글 쓴 거 보면 역사를 이게 모르는 게 아니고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거꾸로 알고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사회에 더 해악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게 올바른 역사 교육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유튜브 제가 하나 언급을 했는데 저는 이게 방송이 공영방송이 좌파에 장악되면 결국에 우리가 기댈 거는 대안방송. 저는 이게 대표적인 게 유튜브, 이거는 이게 십팔억 명이 시청하고 정말 이게 그 시청 시간도 십억 시간. 따라서 이게 가득 유튜버 하느님처럼 저도 이게 그 유튜브 방송 그 도성국 티비 하나 월요일마다 하지만 정말 이게 유튜브는 좀 저희가 육성해서 현재는 이게 보수 우파가 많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게 대안방송에 대한 지원도 필요하다. 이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 보수의 재건을 위해서 이게 보수의 가치 문제, 이걸 세 번째로 썼는데요. 여기서 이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는 제가 보기에 진보가 내일을 말한다면 저희는 이게 그 보수는 모레를 말해야 된다. 이 말이 이게 그 보수는 진보보다 한 발짝 더 나아간, 더 나아간 이게 나라의 미래를 걱정해야 됩니다. 정말 세대. 제가 보기에 그 현 정권이 정말 이게 예산을 펑펑 써서 저는 이게 박 대통령이 가장 잘한 게 나라의 곳간을 채워놓은 거예요. 근데 그 곳간을 완전히 헐어버리고 그러면 이게 그 내일만 생각하면 안 되고 저희는 이게 그 다음 모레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게 정말 그 나라가 지금 암울한데 이런 건 이게 강력 비판해야 되고요. 항상 이게 저는 그 개혁을 할 때 자꾸 이게 그 자유한국당에 보면 반성 시험하는데 저는 이게 반성이 개혁이라고 안 봅니다. 항상 이게 개혁이라는 거는 투쟁이다. 따라서 이게 제가 그 문장에 보면 지킬 것은 지키고 바꿀 거는 이게 바꾸는 게 개혁 아니냐. 따라서 이게 잘못한 반성, 잘못한 건 이게 바꿀 거는 바꿔야 되지만 정말 이게 지킬 거는 지켜야 돼요. 제가 보기에 무조건 반성할 게 아니고 현 정권이 김정은하고 이게 굳게 손잡고 북한 이게 동포들을 탄압할 때 저는 이게 북한 동포하고 손잡고 우리 현 정권의 대북 정책을 비판하는 이런 이게 투쟁도 정말 이게 진정한 개혁이다. 이런 내용들을 쭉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대학에 노는 그 문구를 하나 그 언급해 놨는데요. 바로 이게 그 민심이 천심인데 하석의 천심은 한 곳에 머무르는 게 아니다. 하석의 민심인 천심은 움직인다. 그럼 이게 어떻게 움직이느냐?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착한 정치를 펴면 바로 이게 민심을 얻게 되고 아니면 이게 잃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게 지금은 제가 보기에 보수우파가 좀 고전하지만 저는 이게 그 민심을 항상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국민만 바라보고 더 이게 처절하게 나아가면 반드시 이게 저희도 지지를 얻게 된다. 이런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네 번째, 제가 그 이제 보수의 인적 쇄신 부분을 쭉 정리를 했는데요. 일단 이게 그 고연무, 항상 이게 그 중국 명나라가 망하고 청나라 때 고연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항상 이게 그 천하 흥망에는 필부유책. 제가 보기에 천하가 망하는 데는 일반 백성들도 다 책임이다. 따라서 이게 저도 나름대로 이게 보수를 자처하면서 정말 이게 더 열심히 못 싸우고 했기 때문에 일단 이게 그 저부터 책임을 인정하고, 제가 보기에 일단 모든 이게 보수 국민들이 좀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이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보기에 저는 전면적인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 봐요. 근데 그게 계파 기준이 아니고 철저하게 가치 기준으로 제가 보기에 저희 보수가 또 이게 우파가 지향할 가치를 정하고 거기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이게 과감하게 환부를 도려내듯이 지금 이게 국회의원 뭐 이게 보수 우파라는 야당 국회의원 이게 백몇십 명 돼도 정말 이게 제대로 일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 그 박근혜 대통령 재판이 삼십삼 년 선고됐는데 자유한국당이 논평한 줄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 이런 분들은 이게 그 정말 이게 그 환부를 도려내듯이 과감하게 청산하고요. 제가 보기에 보수 우파에도 천하 인재들이 널려 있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도 이게 천하 인재들이 많고요. 이런 이게 과감한 새 인물로 저는 이게 그 물갈이 해야 된다. 바로 이게 그 이런 내용들을 그래서 이게 그 제가 그 통감전료라는 그 역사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항상 이게 그 호랑이가 울부짖으면 바람이 거세지고 용이 일어나면 구름이 모여든다. 제가 보기에 정말 지금 웰빙족들 싹쓸이하고 정말 이게 새로운 인물들을 삼고초려해서 모시면 저는 이게 반드시 용이나 호랑이가 나타나면 민심은 따르기 때문에 정말 이게 그 보수파가 확실히 전환될 수 있다. 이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 다섯 번째, 저는 이제 그 우리가 이게 그 그래도 정치는 가치와 정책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현 정권의 정책에 대해서는 치열하게 저희가 이제 비판을 해야 되고요. 제가 보기에 현 정권하고 이게 가장 대칭성에 있는 점이 저는 이게 덩샤오핑으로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현 정권의 정책은요, 전부 이게 그 실사구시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뭔가 이게 현실에서 논, 경험에서 논 진리가 아니고 대부분 이게 그 이념, 내 편이냐 너 편이냐, 또 이게 좌우, 좌파 이념에 따라 논 정말 이게 그 교조적 이념에 놓은 허상, 사상 누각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가장 대칭점을 덩샤오핑으로 봤고, 이분은 이게 유명한 흑묘 백묘, 항상 이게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를 잘 잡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 현 정권의 정책은 제가 보기에 쥐를 잘 잡는 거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고양이 색깔이 검으냐 아니면 이게 희냐 이것만 가지고 이게 정권을 재단하니까 정말 이게 잘못된 정책이 나오는 게 아닌가. 따라서 이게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이제 그 제가 소득주도 성장이나 또 이게 탈원전이든 모든 정책이 전부 이게 그 어떤 이념으로부터 놓은 편파적인 자기 편에 따라서 뭔가 이게 경험에서 검증되지 못한 거다. 이런 이제 비판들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에 보면 제가 맹자 이야기를 하나 썼는데 바로 이게 그 무항산, 무항심. 항상 이게 그 옛날에 이게 임금이 백성을 하늘로 여긴다면 백성을 이게 먹고 사는 걸 하늘로 여깁니다. 제가 보기에 항상 경제가 나쁘면 항심이 놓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게 그 유난히 경제는 정권의 지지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이게 그 제가 보기에 지금 경제는 우리 혼자 이게 역주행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미국이나 일본이나 유럽이나 정말 이게 그 호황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만 이게 역주행하고 있는 경제, 이건 이게 정책 방향이 잘못된 거죠. 따라서 이게 이렇게 경제가 나빠지면 정권의 지지도는 급락할 수밖에 없고 이건 이게 큰 위기로 올 것이다. 그 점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 부분에 제가 이제 그 주역의 문장을 좀 제가 원래 그 역사하고 한문을 좀 좋아해서 한자가 많은데 제가 보기에 그 항용유회라는 게 있어요. 주역에 보면 뭐냐면 이게 그 하늘까지 올라간 용은 더 이상 이게 올라갈 데가 없으니까 뭔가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 용의 한탄, 이게 그 항용유회인데 제가 보기에 문 대통령, 아 죄송합니다. 문 대통령, 저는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 뭐 문재인 씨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제가 방송을 좀 하다 보니까 이해해 주시면 항용유회처럼 저는 이게 결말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역대 모든 대통령의 공통점이 취임 초보다 항상 이게 그 임기 말이 지지도가 낮았다는 게 공통점인데 제가 보기에 현 정권은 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그 쭉 제가 적어놨지만 본인에게 뭐 빈손으로 취임해가 빈손으로 돌아가겠다, 또 이게 소주 한잔 마시겠다 하지만 그 본 바람대로 이게 되기는 쉽지 않다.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제가 보기에 그 정치 보복을 자행하는 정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거기 로마 황제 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뭐랬냐면 항상 그 최선의 복수는 적과 다르게 되는 거다. 오히려 이게 앞에 정권이 잘못한 게 있으면 조심해서 자기만 잘하면 되지. 끊임없이 이게 그 앞에 정권을 보복하고 있는데 제가 이게 그 통계를 보니까 지금 이게 구속된 사람이 두 명의 전직 대통령 비롯해서 한 이게 차관급 이상만 제가 알기로 한 오륙십 명 정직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이게 이분들이 거기 제가 히브리 속담을 해놨지만 히브리의 속담에 보면 이게 그 한두 가지 거짓말은 그냥 거짓말인데 세 가지 거짓말은 정치다. 원래 이 정치라는 게 거짓말을 많이 하긴 해요. 그런데 이게 유난히 현 정권은 심해요. 대표적인 게 이거 제가 세월호 일곱 시간 도대체 이게 얼마나 거짓과 정말 이게 국민을 기만해서 지금까지 이게 울고먹고 있느냐, 이런 이게 비판을 해놨고요. 제가 또 이게 동서와 복음에 저도 이게 역대 남미에도 보면 이게 대통령들이 구속된 경우 많아요. 근데 역대 우리나라도 이게 구속된 대통령도 많고요. 근데 박 대통령처럼 정말 이게 그 개인적으로 십 원 하나 안 받고, 이건 이게 제 말이 아니고 판결문 제일 끝에 나옵니다. 일찍이 전혀 한, 안 받고 관이게 삼십삼 년 받은 분이 있느냐. 따라서 이게 이거는 정말 이게 전 세계 또 이게 우리나라 역사에 부끄러운 판결 아니냐. 이런 게 그리고 이제 그 제가 김경수 지사의 드루킹부터 해서 정말 이게 그 과거 정권의 댓글하고 비교해 보면 과거 정권의 댓글은 십 년 전의 것까지 경찰에게 몇 개 다는 거, 국정 몇 개 다는 것까지 조사하면서 만약에 김경수 특검 이건 이게 드루킹은 제대로 이게 조사하느냐. 사실 그 검찰이나 심지어 이게 법은 제가 보기에 법불악인데 항상 이게 살아있는 권력 앞에서는 이게 너무나 약해져서 정말 이게 조사를 못하는 이런 것들을 이게 다시 한번 특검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걸 이게 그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안타까운 게 완전히 제가 박 대통령 탄핵 때부터 저는 이게 방송에서 제가 자신 있게 저는 이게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법조인의 양심으로서 이게 무슨 탄핵 사유고 사유도 없지만 절차도 잘못됐고 이런 이게 그 저는 계속 일관되게 비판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 그 이번 재판까지 저도 이게 법조인이지만 우리나라 이게 법치는 완전히 죽어버렸다. 제가 보기에 제가 보기에 법치라는 게는요, 어느 판사가 재판하든 어느 검사가 수사하든 항상 이게 같은 게, 사안은 같은 결론이 나오는 거, 이게 법치인데 제가 보기에 정권의 유무에 따라서 전혀 편파적인 판결이 나오는 거는 법치가 죽었다. 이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대한애국당 저는 이게 보수 우파 정당 종합적으로 이제 발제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게 끝에 제가 이제 끝에 대한애국당 그 창당 일 주년을 맞이해서 저도 이제 법률 고문이기 때문에 그 제가 한번 이게 그 고언하고 덕담을 써봤는데 마지막에 몇 줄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간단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그 대한애국당은 어떻게 민주당, 정의당, 민중당 등 정말 이게 보수 종북 좌파들과 가장 이게 강력히 맞서는 보수 우파 정당의 총본산이다. 이렇게 그리고 대한애국당은 나아가서 보수를 표방하면서도 결정적인 국면에서 기회주의적 처신으로 대국을 그르친 자유한국당의 행태도 강력 견제해야 된다. 이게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그 대한애국당이 물론 이제 그 우파 정당 중에서도 가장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질서에 충실한 가치 중심의 정당이라고 보고, 저는 이게 좀 더 새로운 비전, 새로운 인물, 새로운 정책으로 국민들에게 좀 더 낮은 자세로 뜨겁게 다가가면 반드시 이게 대한수권 정당으로 우뚝 서게 될 것이다. 이런 그리고 제가 보기에 그 조지 오웰의 말을 하나 인용했는데, 저는 이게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선 진실을 말하는 것이 혁명이다. 제가 보기에 거짓이 판치는 세상입니다, 지금. 이게 진실을 말하는 것이 혁명이라는 이런 이게 확고한 신념으로 정말 이게 거짓 선동 세력인 수구 좌파에 맞서서 우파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이걸 이게 제가 강조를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대한애국당 당가라든지 보통 이 노래 노는 저 구절 한 구절 인용을 했는데, 바로 이 그 가시밭길로 가고 고통의 칼날에 서더라도 결코 이게 두려워하지 않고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으로 끝까지 나아가면 대한수권 정당으로 우뚝 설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어록을 책 제목을 하나 인용하면서 마지막 인사를 했는데, 절망은 나를 단련시키고 희망은 나를 움직인다. 이런 이게 박근혜 대통령의 좌우명과 함께 굳건히 나아간다면 제가 보기에 그 박근혜 대통령은 재판이 한 번 더 있어요. 바로 이게 역사의 재판입니다. 저는 이게 역사의 재판에서는 현실 법정에서는 비록 이게 그 권력에 의해서 굴복되더라도 역사의 재판에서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그 뒤에 대한애국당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